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제가 고등학교 때 많이 먹었던 떡볶이, 떡볶이를 먹어보려고 합니다. 음, 떡볶이 먹방을 할 건데, 어, 제가 씻, 씻기 전에 떡볶이를 시켰었거든요. 시켰었는데 씻는 도중에 떡볶이가 와버려서 지금 이렇게 씻다가 도중에 나와서 지금 머리, 머리도 못 말렸어요. 이거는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러면은 얼른 까보도록 할게요. 떡볶이가 이, 이게 지금 뿅떡, 뿅떡이라고 고등학교 때 많이 먹던 건데 저는 이 카레 맛 나는 떡볶이가 맛있더라고요. 이거랑 치즈 스틱이랑 튀김오뎅, 그리고 이게 대박입니다. 이 참치 김밥인데 이게 좀 매콤한 참치김밥이에요. 이 여기 이 떡볶이집만의 아주 큰 메리트. 떡볶이. 고등학교 때부터 먹던 카레 떡볶이 맛. 저는 진짜 이 카레 느낌이 너무 좋아요. 카레 향? 음, 그리고 저 파마했어요. 어떤가요? 아니 지금 머리를 못 말려갖고. 음. 맛있다. 음. 그리고 음, 김밥 이게 진짜 맛있어요. 매웠긴 한데 국물에 찍어서 음. 아, 매워. 음. 이게 무슨 맛이라 표현해야지? 음. 고추 참치 맛인가? 아니, 이거 진짜 먹어봐야 아는데. 엄청 맛있어요, 진짜. 음. 음, 이건 치즈 스틱.
음. 더워. 저는 음식 중에 떡볶이를 진짜 제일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밥, 밥보다 떡볶이를 더 좋아하는 그런 느낌. 음. 아, 땀나. 아, 아 매워. 아, 매워. 아. 저 생각보다 잘 먹지 않아요? 음. 저 먹는 걸 진짜 너무 좋아해갖고 막 엄청 많이 먹진 않는데 자주 먹어요. 자주. 제가 이 떡볶이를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처음 먹었는데, 음, 떡볶이도 되게 싸요. 이게 얼마지? 한 삼천 원? 한 삼천 원? 하고 참치김밥이 이천오백 원, 치즈스틱 두 개에 천 원, 튀김오뎅 다섯 개에 천 원. 그래서 오늘도 얼마 칠천오백 원? 그거밖에 안 나왔어요. 그래서 학교 다닐 때 가성비도 좋고 맛도 있어서 꾸준히 지금까지도 사 먹고 있습니다. 음. 한 칠 년은 넘었죠? <laughs> 제가 매운 거를 잘 못 먹어서 항상 소면만 먹긴 하는데 그래도 매워요. 전. 너무 맛있다 진짜. 아, 아. 머리도 많이 길었죠? 하하하하. 다 먹었습니다. Good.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봐요.